여기가 다 돌나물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 다 돌나물이에요. 돌나물이 꽃처럼 아주 예쁩니다. 꽃처럼 예쁜 돌나물이에요. 여기 이렇게 예뻐요. 걸이대에 걸어놔도 아주 축축 늘어지는 게 예쁜 게 돌나물입니다. 아주 빽빽하게 빽빽하게 이렇게 돌나물이 자랐습니다. 전 아주 이게 예쁜데요. 이렇게요. 꽃이 또 핍니다. 돌나물이. 근데 아직 지금 하나가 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모양이 다른 게 왜 다른가 했더니 꽃이 폈다가 진 돌나물이에요. 이렇게 노란 꽃이 핍니다. 이거는 꽃이 폈다가 진 그런 돌나물입니다. 아, 예뻐. 행잉 플랜 식물로도 아주 좋습니다. 걸이대에 걸어 놓으면 이게 축축 늘어져요. 이렇게 축축 늘어지고 또 노란 꽃도 핍니다. 돌나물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다, 다 뚝이 돌나물이에요. 저기, 저기 끝까지 돌나물이고 이 밑에도 이렇게 다 돌나물입니다. 돌나물이 보기가 아주 예뻐요. 이렇게 꽃입니다. 꽃. 월동도 되고 가뭄도 타지 않고 잘 크는 게 이게 돌나물이에요. 돌나물이 아주 축축 늘어진 게 아주 예쁩니다.